함께 외쳐 육식비약 이약 비약.
안녕하세요, 육식삐약입니다. 오늘 게임 99나이츠 몬스터 taming을 하러 왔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재료를 모아서 모닥불을 업그레이드해서 맵을 먼저 확장해 줘야겠죠. 몬스터를 taming 하려면 피리도 받고요. 자, 토끼를 꼬시러 taming! 삐리리리리. 그렇지, 삐리리 삐리 삐리 삐리. 오케이, 당근 먹어라. 오케이, 너는 내 거야. <laughs> 자, 이름도 지어줘야겠죠. Rename을 누르시면 이름을 지을 수 있습니다. 뭐라고 지을까? 깡총군? 오케이, 깡총군. 깡총군! 넌 내 거야. <laughs> 자, 이제 토끼를 얻었으니까 피리를 업그레이드를 해야 이제 또 더 높은 곰 이런 것들을 taming할 수 있습니다. 늑대나 이런 것들은 고기가 필요하니까 저 스테이크라는 동그란 고기. 자, 여기서 이제 솥을 만들어야 돼요. 솥을 만들어서 스튜, 그렇죠. 스튜를 만들어서 나중에 되면 곰, 알파 늑대 이런 애들이 스튜 이런 것들을 요구하니까 스튜를 많이 만들어야 돼요. 그 다음에 아이도 구하고요. 애기를 보쌈을 해서 집에 갔다가 풀어줍시다. 풀어주고, 안녕 사스마, 네가 와도 별 소용이 없단다. 여기는 내 safe zone이야. 꺼지셈. <laughs> 꺼지셈. 오, 하늘에서 갑자기 시빨개지더니 이상한, 오, 운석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 드디어 지구 종말의 날인가요? 99나이츠 종말인가요 이게? 이렇게 떨어지고 나면 그곳에 구덩이가 생기고요. 그 구덩이에 가면 이상하게 꽃게 같은 애들이 생기겠죠. 그리고 그 몬스터를 때려잡는 업적도 있으니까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갑시다 갑시다. 또 이동 이동 이동. 여기 늑대 꼬시자. 얘, 야, 일로와, 일로 오세요. 얘를 데리고 가자, 저 우리 집 쪽으로. 스테이크나 이런 것들이 집에 있으니까 집 앞에 가서 싹 꼬시는 거야. 도착했고, 여기서 피리를 삐리리 불자. 피리, 그렇지, 됐다. 올라가 올라가. 상태 봐. 삐리리. 오케이. 또 삐리리 삐 삐리, 아, 삐리 삐리 삐리리 삐리 삐리 삐리리 삐리리 삐 에 이리리 삐. <laughs> 아, 힘들어. 됐다. 스테이크 주고. 오케이, 한 번 더. 야, 유리야. 됐다. 삐리리. 가까이 오지 마, 여기. 삐리. 오케이. 오케이. 스테이크 먹어. 자, 요렇게 해서 세 번에 걸쳐서 고기를 주시면 됩니다.
얘는 이제 하얀색 멍멍이네. 이름이 화이트멍.
미치겠다.
오케이, 화이트멍. 너의 이름은 화이트멍이다. 하하하, 주인님 해봐. 내 주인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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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화력 테스트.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꼬셔 꼬셔. 그렇지. 화이트멍 go! 앙 물어. 앙 물어. 물어 이 새끼야. 물어 물어. 왜 안 물어? 됐다. 뭐야 쟤 간제비요? 자, 여기 얘도 화이트멍? 멍아. 야 멍아, 지금 내가 맞잖아. 왜 안 가? 가라고. 야 가라고. 아, 야 주인이 몇 대를 얻어 터져야지 네가 가는 거냐. 아, 이 화이트멍 씨. 자, 지금은 이제 밭을 만들 거예요. 밭을 만들어서 호박을 우리가 뽑아내야 됩니다. 왜냐고요? 곰을 꼬시려면 호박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 맘모스나 이런 애들 잡을 때는 또 케이크도 필요하고요. 꼭 밭을 풀로 만듭시다. 필드를 최대한 넓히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맘모스나 이런 애들을 구경할 수가 있겠죠. 곰 이런 애들을. 열심히 열심히 땅을 파고 나무를 심고 열심히 자연을 훼손합시다. 원래 자연계에서 사람 때문에 자연이 다 파괴되는 거야.
녹조라떼라는 말이 현실이 됐습니다.
<laughs> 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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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스테이크. 스테이크! 스테이크 내놔 임마! 스테이크! 스테이크! 지금 피리가 레벨이 낮아서 다음 몬스터를 taming 하려면 피리 레벨을 올려야 되니까 일단 토끼를 한 마리 더. 일로와, 삐리리 하자. 삐리리. 삐리 삐리 삐리. 그렇지, 삐리. 오, 야야야, 야, 미안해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리 가. 그렇지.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아, 야, 늑대. 아, 안돼. 내 당근. 아, 떨어져. 아, 먹여야 되는데. 당근. 아, 얘 급했다. 야, 빼야 돼. 도망가 도망가. 아, 살려줘. 오, 오, 오. 살려놔. 오. 못 오지요? <laughs> 못 오지요. 울잘내미 저짤내미 뽀뽀르 빙뽕 새끼야 꺼져. 해 떴다. 가자. 내 당근 당근 여기 있다. 당근 토끼 일로와 먹고. 오케이, taming 성공. 한 마리 더 하자. 한 마리. 삐뿌리 빙빙빙빙빙. 삐리리 삐리리. 오케이, 당근 먹어. 먹고 너는 이제 바로 사라지는 거야. <laughs> Release release come from. 오케이, 꺼지세요. 오케이, level up 했다. 가자. 자, 여기는 피리를 업그레이드하는 장소. 낚싯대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우리는 피리만. 자, 만들어주세요. 뚝딱뚝딱. 오케이. 자, 내거 레벨 2 삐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삐리리. 자, 옮겨놓고. 오케이, 레벨 2. 이번엔 늑대를, 알파 늑대를 꼬셔봅시다. 일로와. 그렇지. 삐리리 삐리리 삐리리. 오케이. 자, 옥수수 스튜 스테이크 하나씩. 가방에 담을 때 저걸 순서대로 담는 거야. 스테이크, 옥수수, 스테이크, 옥수수 이런 식으로. 그럼 얘네를 꼬실 때 좀 편하지.
근데 나는 그렇게 안 했어. <laughs> 난 그렇게 안 해서 엉망이지. 뭐 어쨌든 간에 바닥에 있는 거 주워서 쓰면 돼. 먹고, 야, 옥수수도 먹어라. 스튜도 하나 먹고. 오케이. 오케이. 꼬셨어. 나이스. 너의 이름은 광견이다. 어허, 광견. 미친 개. XX. 아무튼 가자. 자, 여기 전갈 있네요. 광견하고 싸움 붙여봅시다. 자, 아이고. 광견 출동! 그렇지. 물어! 물어쉬! 물어쉬! 그렇지. 됐다. 역시 세다. 알파 늑대. 전갈을 꼬셔, 꼬셔, 꼬셔. 스테이크랑 우리 저 뭐야, 저 박격포라고 번역이 돼서 나오는 그 토끼고기 뭐 이런 거죠. 늑대 잡으면 나오는 고기. 얘는 두 번만 하면 되니까 굉장히 쉬워요. 자, 꼬셨고. 물론 여기서 taming하는 동물은 한 번에 두 마리밖에 안 되니까 뭐 다른 동물을 taming하고 싶다 그러면 한 마리는 이제 없애버려야 돼요. 너는 이제 바로 사라지는 거야. 사라져. 삭제를 시키는 거지. 얘는 땅거지. 오케이. 오, 야, 왔다. 사냥. 야! 아! 아!
칵테.
곰을 우리가 taming을 하려면 호박이 필요한데 이게 호박이 또 확률적으로 나오는 작물이라 저쪽에 보시면 지금 호박이 보이죠? 저 호박을 10개, 20개 막 이렇게 잔뜩 준비를 해놔야 돼요. 혹시나 하다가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여유분을 해야 되는데 안 나와요, 호박이. 이게. 아이고. 아무튼 호박이 나오는 거를 좀 기다리면서 곰의 위치를 찾으러 이렇게 와. 저 뭐야? 두더지인가? 뭐지? 날개가 달리는데? 뭐야? 어? 어? 키위새? 삐리리? 꼬셔, 꼬셔. 아유, 번개 맞았다. 블루베리, 야, 블루베리가 없잖아. 블루베리. 블루베리를 찾아라. 블루베리 어디 있니? 블루베리. 곰이다. 오, 블루베리. 블루베리 어디 있니? 아, 저기 있다. 안 왔다, 안 왔다, 안 왔다. 오케이. 야, 밤이 온대. 오, 먹어, 먹어, 먹어. 오케이, 꼬셨다. 야, 빨리 집으로 가자. 가자! 가자. 뭐야, 이 두더지냐, 키위새. 유리야. 내가 꼬셔왔지롱. 키위새. 예쁘지? 두더지인 줄 알았어. <laughs> 앞에 수염이 두더지가 생겼어. 근데 옆에 날개가 있더라고. 신기하지? 잘 안 보이니까 이거 버리고. 오, 뭔가 나름 귀여워. 두더지 같지만 아무튼 귀여워. 카와이. 곰을 잡으러 갑시다. 곰, 저기 있다. 곰. 곰아, 내가 왔어. 드디어 너를 잡으러 호박을 준비해서 왔단다. 맛있게 먹으렴. 삐리리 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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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리. 오케이. 하나 하나 하나. 스튜도. 오케이. 한 번 더. 총 5번을 해야 돼. 쪼이? 야, 아이, 야, 늑대 뭐야? 야, 쪼이, 아이, 야, 쏴, 빵. 오케이. 야, 쪼이 죽었다. 왜 온 거야?
아, 너 이거 키위새 잡으러 온 거야? <laughs> 근데 여기 와서 죽으면 어떡해. 자, 곰, 곰, 곰. 오, 오, 올라가. 오, 됐다. 됐어, 됐어. 자, 지금 안정적이야. 삐릴리, 개굴, 개굴, 삐릴릴리. 밤이 온다. 됐다. 오, 드디어, 드디어 곰 꼬셨다. <laughs> 곰 꼬셨다. 오, 예. 오. 가자. 자, 유리, 쟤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살려, 살려. 아, 야! 붕대랑 그게 없다. medikit이 없다. 야, 자루에다 넣어야겠다, 얘. 얘 들고 가자. 다 담어. 다 담고, 이, 뭔 물고기 이렇게 많어? 가자. 곰돌아, 가자! 드디어 내가 곰돌이 꼬셨어. <laughs> 밤이 왔다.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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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오, 쟤 뭐야, 예수야? 아, 예수 아닌가? 아무튼. 오, 야, 달려온다, 달려온다. 옆으로 싹. 그렇지. 쟤 직진밖에 못해. 아, 왔다. 아! 자, 옆으로 딱 꺾으면 난 살 수 있어. 아! 아! 달려, 달려. 거의 다 와간다. 다 와간다. UFO도 떨어져 있고. 아주 아들에 딱 맞았어요. 곰 꼬시고 밤이 딱 됐어요. 좋았어요. 그 곰돌이가 이렇게 앉으라고 하면 이렇게 앉아요. 귀엽죠? 우리 곰돌이 인형. 앞에는 키위새. 두더지가 생겼지만 어쨌든 키위새. 예뻐. 카와이 곰. 자, 여기 와서 구경해라 얘들아. 오, 내가 드디어 다 꼬셨어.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건 얘네를 다 꼬셨으니까 이제 어떤 애를 보내줄까? 역시 키위새를 보내줘야겠지. 곰돌이는 강력하니까 곰은 사람을 찢어. 하지만 우리는 내 애완 곰이기 때문에 우리를 안 찢고. 그걸 왜 들고 오냐? <laughs> 늑대는 왜? 아무튼 가자 또. 여기서 호박이랑 케이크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해가야 돼요. 호박 2개에 케이크 하나. 이게 왜냐고? 우린 드디어 맘모스를 꼬실 계획입니다. 맘모스. 맘모스를 찾아라. 맘모스, 여기가 그 뭐지? 맘모스야 매머드야. 아무튼 걔네가 용암지대에 있거든. 설원지대도 있었는데 지금 이제 용암지대가 가까우니까. 어디 있니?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얘 정갈. 야, 곰돌아 먹어. 그렇지. 오우, 순삭인데? 먹어버려. 먹어버려 곰돌아. 그렇지. 자, 맘모스 꼬셔서 가자. 맘모스야 이리 온. 그렇지. 잘하고 있어. 빨리 와. 우리 곰돌이하고 미팅 좀 한번 하자. 야, 곰돌아, 나 밀지 말고, 나 밀지 말고. 아, 그렇지. 싸워, 싸워. 누가 이기냐? 곰과 맘모스의 대결. 세기의 대결. 누가 이길까요? 자, 곰돌이 벌써 반피 날라갔고요. 네, 여기서 한번 꼬셔봅시다. 안 되겠다.
오, 안 돼. 곰돌아 때리지 마. 곰돌아. 곰돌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야, 곰돌. 아, 곰돌 안 돼. 아, 곰돌이. 맘모스 나 때린다. 야, 야. 오, 안 돼. 오, 안 돼. 도망가. 오, 안 되겠다. 도망가. <laughs> 도망가. 오. 아, 나 곰돌이 없어서, 아, 곰돌이를 안 쳐놓고서 놨어야 되는데. 아, 야, 사냥. 꺼져. 꺼지세요. 어차피 다 왔다. 다 왔다. 왔다. 아, 야, 쟤 직선으로만 움직인다더니 왜 대각선으로 와? 어이씨, 이 그지 같은 양놈 새끼. 아우, 이씨. 자, 일단은 다시 가자. 매머드 맘모스를 꼬쓰게 해야 돼. 쟤를 우리 집 쪽으로 가까이 데리고 가서 집 주변에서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시간이 너무 짧아갖고 밤이. 이게 중간에 이게 하려고 그러면 자꾸 끊겨. 일로와 빨리. 아, 전갈 저리 꺼져. 전갈 꺼지세요. 네. 맘모스야, 내 눈을 바라봐. 넌 나만 바라보면 돼. 딴 데 볼 필요 없어. 일로와 맘모스야. 거기 나무에 걸려있지 말고. 아, 빨리 좀 와봐. 우리 집 쪽으로 와야 돼. 2분밖에 안 남았단 말이야. 빨리 와. 일로와. 어디가? 나를 먹어줘. 자, eat. Eat. 일로와. Eat. Eat 먹으라고. 아, 야, 안 돼. 오, 반피. 오, 반피가 아니라 3분의 2가 날라갔어. 번개 한 방에 맘모스 콧구녕 후라치기로 피가 3분의 2가 날라갔네. 오우, 씨. 거기 가만히 있어라. 그래서 나 피 채우고 간다. 자, 가보자. 초록피 됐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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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녕. 그렇지. 아, 이 극악의 난이도 이거. 아, 이거. 아, 야, 안 돼. 번개. 피 조금 남았다. 번개. 왔다 갔다 하면서 해야 되나? 번개 때문에? 아, 씨. 에, 호박 먹고 케이크 먹어. 그렇지. 자, 한 번 더. 아, 이 번개 때문에 짜증나. 오우, 씨. 피 없는데? 한 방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아, 오, 오, 야, 번개 맞아서 피 없어. 오, 피 하나도 없어. <laughs> 야, 붕대 까, 붕대. 오, 됐다. 다시, 다시. 아, 이거 완전 장난 아닌데? 맘모스 한 마리 꼬시기 이거 완전 고난의 행군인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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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야, 번개 안 치니까 심적으로 안정감이 생기니까 이게 잘 맞추네. 올라가. 됐다. 오! 케이크 먹이고, 호박 먹이고. 오케이, 한 번 더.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일로 와. 야, 밤이 됐다. 야, 오늘 습격인데? 아이, 스킵. 아이, 진짜. 이 중요한 순간에 왜 이런 게 떠. 앞으로 세 번만 더 하면 돼. 아, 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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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아, 아, 젠장!
다시 맘모스를 여기로 와서 꼬시자. 여기서 하자. 제발 이번엔 아무 탈 없기를. 자자자자자자. 자, 집중력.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먹어, 먹어, 먹어. 자, 먹어. 먹어. 그렇지. 자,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자, 먹어, 먹어, 먹어. 빨리 먹어. 자, 냠냠냠 먹어. 냠냠냠 먹고. 자, 한 번만 더 하면 돼. 아, 야, 더 번개 친다. 아, 젠장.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됐다. 예, 됐다. 드디어 맘모스가 됐다. <laughs> 내 거야. <laughs> 우후, 드디어 꽂았어. 와, 이씨 얼마나 오래 걸린 거야 이거. 호박 만들랴, 어? 사슴 피하랴. 와, 얘들아, 내가 꼬셔왔다. 내가 맘모스를 꼬셔왔어, 얘들아. 와우, 구경하렴. 대박이지? Name 이름 한우. 오케이, 한우. 색깔이 한우색이잖아. 그러니까 한우. <laughs> 얘 엄청 강력할 것 같아. 공격력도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닐 것 같아. 저 뿔로 확 받아 그냥 코로 확 후쳐. 얘들아 타봐라. 한우를 타보자. 여기 승차할 수 있게 딱 올라가. 그렇지. 여기 딱 올라오면 돼. 자, 유리도 일로 와서 타봐. 김도 타보고. 타면 내가 이쪽으로 싹 가면 얘가 니네가 요걸 타고 올 수 있잖아. 그럼 너희들은 맘모스를 타고 다니는 거야. 원시인이 되는 거지. 오호, 원시인. 가자, 우리 패밀리 가자. Come on. Wow, 멋지쥬. 한우 맘모스인데 한우예요. 어차피 똑같은 뭐 맛있는 고기 덩어리들. <laughs> 이 강력한 생체 무기를 이용해서 조기에 나쁜 애들을 싸그리 다 잡을 수 있죠. 얘를 때려보자. 가자, 출동 맘모스. 공격해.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오, 멋있어. 이번엔 알파 늑대 공격하라. 맘모스, 야, 때려. 때려. 그렇지. 때려. 그렇지. 오, 한 방, 두 방. 발로 밟어. 밟어. 그렇지. 자, 이번엔 사교도 신도를 때려보자. 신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맘모스한테. 그렇지. 맘모스. 오, 후려치고. 밟어, 밟어. 그렇지. 밟어. 아유, 번개 짱나. 아유. 아유, 활쟁이, 활쟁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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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그렇지. 코끼리 밟어, 발로 밟고 앞발로 걷어차고. 오케이. 좋았어. 얘도 때려. 얘도 때리세요. 맘모스씨 때려주세요. 넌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다고 맘모스야. 습격 온댄다. 습격 받으러 가자. 야, 이 신도놈들아. 나에게 맘모스가 있다고. 뭐 물론 계단을 잘 못 다녀. 나무가 있으면 잘 못 오지만 아무튼 니들은 걸리면 끝장이요. 맘모스한테는 밟혀봐라. <laughs> 오, 두 방, 두 방. 오케이, 잘 가시고. 너무 쉽죠? 개 쉽죠? 와, 습격이 이렇게 쉬울 줄이야. <laughs> 아무튼 요렇게 호박으로 맘모스가 피가 만약에 빠지게 되면 호박을 먹이면 피가 찹니다. 지금은 배가 풀이어서 호박을 먹지 않네요. 코끼리는 음식을 코로 먹지요. 아무튼 오늘은 taming을 한번 해봤고요. 이렇게 한우 맘모스를 꼬셔봤습니다. 현재 여기 나와 있는 몬스터들 중에서는 이 맘모스가 최강이겠죠. 아무튼 그런데 맘모스까지 해봤으니까 이제 taming은 여기까지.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삐약 삐약 다 함께 외쳐. 육식삐약 이약 삐약.